네, 강원도 교육청 학부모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어머님의 얼굴인데요. 거기에 맺혀있는 눈물 보이시나요? 먼저 이 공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부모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아이 공부 부모로서 후회하지 않고 잘 도와줄 수 있을까? 이 문제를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아이 공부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이 공부시키기가 어려운 걸까? 많은 부모님들에게 하소연을 듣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에 이 자기도 학습이라는 것이 엄청난 관심을 끈 그런 시절이 있었죠. 최근에 이제 온라인 학습을 하면서 역시 자기도 학습이 새롭게 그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혼공이라는 용어도 쓰는데요. 저도 이 자기도 학습에 희망을 걸고요. 많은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의 걱정 없이 스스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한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요, 솔직한 고백인데 잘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문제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안 되는 애들이 있었고요. 얘는 안 될 것 같은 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딜레마의 숙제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 나름대로 갖고 있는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례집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역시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제가 내린 결론을 지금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공부가 쉽게 잘 되는 애들이 있어요. 주로 이제 유아 말기나 아동기 초기 한 5세부터 7세 사이에 아마 부모님의 노력과 정성일 수도 있고요. 가정의 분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생활 습관이 몸에 딱 밴 거죠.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이런 이제 생활 습관이 자연스럽게 공부로 연결된 습관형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게 쉽더라고요. 두 번째 아이들을 찾았습니다. 뭐냐? 자, 공부도 하나의 일이죠. 사람은 모두가 다릅니다. 근데요, 보니까 공부라는 일이 다른 일보다 쉬운 아이들이 있는 겁니다. 공부에 재능 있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주로 성격적으로 보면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데 공부도 그런 아이들이 있죠. 이런 친구들이 사실은 많은 학자들의 연구 결과와는 달리 현실에서는요, 공부하는 게 쉬운 아이들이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집에 함께 사는 여러분들 자녀의 모습은 어떨까요? 자, 게으른 아이들, 공부 습관, 참 남의 얘기입니다. 늘 이제 계획하고 실천하는 삶과는 거리가 먼 아이들의 모습을 봅니다. 재능형, 잔머리라는 표현을 제가 썼는데요. 공부할 때는 머리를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 하고 싶은 일 할 때는 참 머리가 좋아 보이죠. 보통 이 잔머리를 굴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아이들이 제가 볼 때 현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의지형, 이런 친구들 어떻습니까?
늘 하고 싶은 대로 하죠. 충동적이죠. 이런 현실에서 보이는 모습은 되게 달랐어요. 자, 여기서 한번 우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질문을 이제 드리기 전에 먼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한국식 경쟁교육이죠. 시험 공부죠. 예. 시험 공부에 유리한 아이가 있고요. 불리한 아이가 있다라는 나름대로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아, 결국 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구나. 어떻게 보면 부모님의 노력과 아이들의 어떤 그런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정해진 게임의 룰이 있는데 거기에 유리한 아이가 있고 불리한 아이들이 있었던 겁니다. 자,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아이도 열심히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 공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부모님들, 이 대목에서 한번 우리 깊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혹시 여러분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게 살고 싶지 않은 분 계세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지 않은 분 계십니까? 안 계시죠? 중요한 질문입니다. 근데 다들 그렇게 사십니까? 인생 맘대로 안 되죠. 아이들 공부는 어떨까요? 저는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도 정말 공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렇게 공부하라고 얘기해도 말을 안 들었던 이유가 드디어 그 비밀이 밝혀지는 거 아닐까요? 무슨 얘기냐? 바로 불리한 아이이기 때문에 그동안 공부하는 게 힘들었는데, 하지만 잘하고 싶었는데, 하지만 불리해서 너무나 힘들었는데 그런 마음을 몰라준 이것이 결국 부모가 아이 공부시키기가 너무 어려운 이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 불리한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뭘까? 이것을 잘 찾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 학부모님들의 자녀 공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저는 실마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아이한테 끊임없이 우리는 뭘까요? 뭔가를 요구했죠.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아이들은 자꾸 딴짓을 합니다. 예, 특히 온라인 학습에서 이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데, 자, 그때 이제 부모님들 공감이 되시나요? 잔소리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제 지쳤다. 예. 자, 근데 이 문제도 우리가 한번 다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외국의 학자들이요, 예, 성인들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하네요. 예. 공부 실재감이라는 그런 개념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학생이 공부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학습 실재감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학습 실재감은 자, 선생님이 지도하고 있다는 교수 실재감, 교사 실재감, 그리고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는 인지적 실재감, 그리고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회적 실재감이 있다. 이렇게 구성된다. 무슨 얘기냐? 공부할 때 느낌이 좋지 않으면 애나 어른이나 공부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걸 갖다가 공부 감정이라는 그런 이제 용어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요, 평범한 보통 아이들 있죠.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는 아이들. 앞에 말씀드린 불리한 아이들의 평소 심정을 한번 제가 모아봤습니다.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나와 상관이 없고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만 하는 것. 어차피 해도 안 될 텐데 그냥 안 할래! 불가능한 것을 자꾸만 하라고 강요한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으로 가득한 곳, 내 편이 없는 곳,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자괴감에 빠져 있을 것. 내가 잘못하는 것을 평가 매기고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믿는 것, 점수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비교. 공부 잘하는 학생만 사람 대접하는 세상. 나는 공부를 못하니 무가치한 존재. 나를 의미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 성적이면 다 되는 것, 그래서 나에게 되는 것이 없는 것. 아, 갑자기 좀 콧등이 시큰해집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는 이 중에서 내 심정을 한번 밑줄 치라 그러면 어디에다 밑줄을 칠까요? 예. 자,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대목인 것 같습니다. 김현수 교수가 공부 상처라는 걸 찾아냈습니다. 어떤 학문적인 연구라기보다는요, 부모 마음에 안 들고요. 우리 사회에서 뭘까요? 인정받지 못하는 다수의 평범한 아이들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오랫동안 듣다 보니까 하나씩 만들어진 개념인 것 같습니다. 잠깐 소개해 볼까요? 자, 공부 상처 7가지 찾아냈는데요. 첫 번째, 관계의 상처. 무슨 얘기일까요? 공부 때문에 나와 너무 소중한 사람 누구죠? 바로 여러분들이죠. 예, 엄마와의 관계가 나빠져. 예, 엄마 때문에 공부가 싫어지는 거죠. 예, 공부 파업형이라는 상처를 찾아냈습니다. 두 번째는 돌봄의 상처. 만성 학습 경험 결핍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주로 어려운 가정에. 예, 근데 저는 조금 여유가 있는 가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냐면 가정에 뭔가 마음에 둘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자신에게 소중한 부모님과 또는 학교 선생님과의 관계에서 뭔가 자존감을 느끼기보다는 또래 집단과 어울리면서 결국 이 상처를 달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과잉의 상처인데요. 아, 요즘 아이들 공부 참 많이 하죠. 영국의 사회학자가요, 우리나라 학생들의 공부 실태를 연구한 결과 하나의 단어를 제안했습니다. 그로테스크하다. 기괴하다. 한국 학생들이 공부에 투입하는 시간은 설명할 수 없다. 아, 기괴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그런 공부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만성 학습피로 증후군. 자, 그 다음에 이제 역할의 상처인데요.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나 하루 종일 공부에 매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도대체 내가 공부 왜 하지? 예, 목표 결핍형 이라는 상처를 또 찾아냈습니다. 노력의 상처인데요. 어떤 걸까요? 그래, 이번에는 좀 열심히 한 것 같아. 근데 또 한 번 성적이 나를 배신합니다. 예, 노력해도 안 될 것 같은 자신감 결핍형이라는 상처도 또 찾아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평가의 상처인데요. 엄마, 나 이번에 평균 90점이야.
뭔가 기대가 있죠. 근데 어머니 왈, 1등은 몇 점인데? 이렇게 이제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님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이제 평가의 상처도 찾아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행의 상처인데요. 요즘 아이들이 스스로를 비하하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뭐냐? 공부 감정은 엉망이 됐습니다. 상처투성이인 상태에서 공부가 될까 안 될까요? 하지만 욕심은 있죠. 압력을 받죠. 공부 계획을 세웁니다만 실천이 안 되죠. 그러면서 스스로 자신을 비하합니다. 나는 의지박약인 것 같다. 자, 이런 이제 상처투성이인 아이들의 마음을 우리는 과연 알고 있었을까? 자, 여기서 이제 공부 상처라는, 공부 감정, 공부 상처라는 단어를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하셨다가 그런 렌즈로 한번 아이를 바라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되는 거죠. 아이 행동과 속마음, 여러분들은 그동안 어디에 관심을 가졌을까요? 아이의 평소 심정, 공부 감정, 상처투성이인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면 과연 우리는 그래서 부모 역할이 아이 공부시키기가 어려웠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공부 감정이 엉망인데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이들은 공부라는 친구랑 사귀고 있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친구랑 좋은 일이 많으면 뭘까요? 함께 오랫동안 잘 지내고 싶겠죠. 근데 공부 때문에 늘 뭘까? 상처를 입었어. 이미 아이들은 공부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마음, 이미 도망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때 우리가 그렇다면 아이 공부를 도와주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바로 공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 역할의 핵심이 아닐까. 자, 놀라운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일한 주제를 주었을 때 과거를 회상할 때와 미래에 상상할 때 뇌 스캔을 해보니까 거의 비슷하죠. 무슨 얘기냐? 공부 추억이라는 단어도 소개해드립니다. 아이가 공부의 추억이 안 좋아. 그럼 뭘까요? 앞으로 공부를 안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자신의 공부 감정이 매우 부정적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 그 감정을 바꾸는 쪽에 우선 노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결국 이제 아이들 평소의 모습은 공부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있죠. 자, 그때 부모님들은 저렇게 5분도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는데 어떡하지? 자, 근데 이 문제에 대한 실마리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의 연구 결과를 살펴보니까요. 자, 조금 어려운 이제 개념이긴 한데요. 면적과 압력은 반비례 관계다라는 걸 설명하는데, 한 학생은요, 선생님이 직접 마주 앉아서 설명을 하니까 이해를 잘합니다. 자, 그 옆에 학생은요, 못을 박아보죠. 못이 끝이 뭉툭합니다. 압력이 떨어졌으니까 안 박히죠. 나름대로 실험을 해보니까 뭘까요? 아, 반비례 관계구나 라는 걸 이해하는 친구가 있었고요. 자, 그 밑에 있는 학생은 뭘까? 네, 직접 체험을 해봐야 됩니다. 아, 연필 끝이 뭉툭하니까 압력이 떨어지죠. 눌러도 안 아프죠. 근데 끝이 뾰족해. 면적이 좁아지니까 압력이 올라갔죠. 누르니까 아파. 아, 그러니까 이게 반비례 관계구나. 그리고요, 또 한 학생은 뭘까요? 공식만 가지고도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연 어떤 학생이 우수한 학습자일까요?
고민을 해봐야 될 대목입니다. 저는 이제 학습과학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제 스스로를 학습과학자라고 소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학습과학의 소중한 연구성과 개별화 수업에 보면은요, 자, 다양한 공부 방법이 나옵니다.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밝은 환경, 어두운 환경, 조용한 학습 환경, 소란스러운 환경, 시원한 방, 따뜻한 방, 똑바로 앉아서 학습하기, 기대어 앉아 학습하기, 내적 동기, 어른들에 의해서 유발된 외적 동기, 한 번에 한 가지씩 과제 완수, 멀티태스킹, 학습자로서의 독립심, 어른에 의한 코칭 의존, 매우 구조화된 과제, 개방적 과제, 나홀로 학습, 친구와 학습, 팀의 일부로 학습, 예측 가능한 일상, 예측 불허의 가변적 일상, 청각 선호, 시각 선호, 촉각 선호, 하루 중 특정 시간에 학습하기, 다른 시간에 학습하기, 전체에서 부분으로 접근하기, 부분에서 전체로 접근하기, 학습하는 동안 움직이기, 가만히 있기. 제가 한 학생의 공부하는 모습을 묘사해 보겠습니다. 어떤 학생이요? 어두컴컴한 곳에서 삐딱하게 앉아서 뭘까요? 예, 매우 시끄러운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가 될까요? 예, 근데요, 극단적인 비유이긴 하지만 그렇게 해야지만 공부가 되는 학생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 바로 개별화 교육의 원리를 설명을 드립니다. 이미 교육 선진국에서는요, 기본이 돼 있죠. 공부하는 방법은 다 다르다. 두 번째, 공부하는 속도가 다르다. 누구는 영어를 잘하고 누구는 수학을 못하고 이런 개념이 없다는 거죠. 영어는 빠른 편이고 수학은 느린 편이다. 속도의 개인 차이, 개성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관심도 다르다. 결국 정리하자면 바로 공부 개성이라는, 우리가 그동안 아이 공부를 도와준 것이 아니라 개성을 깡그리 무시하고 오히려 뭘까요? 아이들을 괴롭힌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이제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우리 아이의 공부 개성, 우리 아이는 어떤 아이였을까? 어떤 특성의 학습자였을까? 여기에 관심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하면 효과적이다, 저렇게 하면 도움이 된다, 이런 정보에 관심이 많았습니까? 결국 평소 부모님의 관심에서 뭔가 빗나간 지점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결국 중요한 것은 아이에게 맞는 방법과 맞지 않는 방법을 제대로 구분할 수 있었을까? 이걸 구분하지 못한 것이 결국 부모로서 아이 공부를 도와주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어떤 한계, 그래서 부모 역할이 너무 어려웠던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뭐냐? 아이의 공부 개성을 살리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신 적이 있을까요? 네. 자, 뭔가 지금 제가 볼 적에는요, 아이들의 공부 감정이 엉망이 됐습니다. 예. 자, 공부 상처 투성이죠. 개성은 무시당하고 있어요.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예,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이미 사라지지 않았을까요?
자, 이번에는 이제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 계실 텐데요. 잠깐 중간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중졸 아빠가 게임 중독인 아들 둘, 근데 다 중학교 졸업한 검정고시를 통해서 근데요, 명문대에 합격시킨 이런 아름다운 미담이 있습니다. 이 사례를 제가 오랫동안 분석을 해보니까요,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뭐냐? 근데 먼저 중간에 이런 메모가 소개가 되네요. 어버이날 아들이 아빠한테 우리 아빠는 무식하고 별 볼 일 없는 막노동꾼이다 라는 메모를 보냈다고 합니다. 가슴 아프죠. 하지만 지금은 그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공부하고 뛰어난 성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성공의 비결이 뭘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더니요, 출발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보가 아니라 난독증이었다. 이 아버님이요, 지독한 난독증 환자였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바보라 그랬죠. 난독증과 바보의 차이가 뭘까요? 난독증은 하나의 문제죠. 나는 지극히 멀쩡한 사람인데 난독증이 날 괴롭히고 있다. 이 접근이 결국 새로운 희망을 갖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앞에 얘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 아이도 훌륭한 학습자일 수 있는데 망가진 공부 감정이 문제다. 그동안 공부 개성을 존중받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뭘까요? 획일적인 공부 방법이 우리 아이를 괴롭히고 있다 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희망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의 문제와 아이를 괴롭히는 문제를 분리시키는 것. 예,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부터 아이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또 하나 되게 중요한 대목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아이가 얘기합니다. 자식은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부모가 원하는 대로만 자식이 움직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 부모도 매력을 드러내야 아이들이 따르고 싶어하고 부모가 움직여야 아이들이 뒤따라가지 않을까요? 저희는 아버지의 매력을 뒤늦게 발견하고 아버지가 향하는 곳으로 방향을 튼 경우죠. 아이 공부시키기 어려우시죠? 말 안 듣죠? 예, 우리는 그걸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볼까요? 예, 말을 듣고 싶지 않은 부모 아닐까요? 예, 말을 듣고 싶지 않은 엄마 아닐까요? 예, 바로 자신의 공부 감정을 무시하고 공부 상처를 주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획일적으로 공부를 시켰던 그런 거에 대한 반작용 때문이 아닐까. 이 성공사를 통해서 우리는 아, 맞아. 내가 뭔가 새로운 방향을 잡고 아이와 함께 진심으로 노력한다면, 그래서 아이가 즐거운 마음으로 뭘까요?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면, 그러면 분명히 부모의 공부 고민, 그동안 정말 지긋지긋했던 아이 공부시키는 문제가 새롭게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과 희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니까요, 어떤 부모님이 워킹맘이더라고요. 정말 바쁜 일상을 지내면서도 아이를 뭘까요? 최고 명문대에 합격한 그런 이제 부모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요, 댓글이 되게 재밌게 달렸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머리가 좋은 아이를 두셔서 부럽습니다. 이 뭔가 억하심정이 있는 것 같아요.
부모로서 정말 충분히 아이를 존중하고 신뢰하면 무리하지 않아도 아이는 스스로 자신의 노력을 마음껏 펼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걸 갑자기 화살을 돌려갖고 뭘까요? 머리 좋은 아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그 밑에 댓글을 보니까요. 같은 생각입니다. 어머님이 말씀도 잘하시는 거 보니까 유전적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아이가 머리가 좋아서 된 것이지 평범한 아이들은 부모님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나오는 엄마의 관리, 부모님의 노력. 여러분들 관리 잘하고 계십니까? 노력 열심히 하고 계세요? 자, 근데 문제는 어떤 관리를 하고 계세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과연 그게 정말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걸까요? 자, 또 다른 영상을 보면서 저는 아, 이분이 진짜 고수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분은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를 내 나름대로 판단하고 해야 하니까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 판단이죠. 아이 공부 도와주려면 바로 이 판단인데 이 부모의 판단 문제, 과연 잘 해결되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생각을 제안을 드립니다. 우리 아이는 정말 공부를 못하는 아이인가? 아니면 한국식 경쟁교육, 성적 경쟁에 불리한 아이인가? 못하는 아이라고 생각하면 뭘까요? 어떻게든 시켜야 되겠죠. 근데 불리한 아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른 마음으로 아이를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선택권을 부여했습니다. 문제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풀고 싶은 문제집을 골라서 풀고 싶은 문제는 동그라미, 풀기 싫은 문제는 X, 세모는 조금 고민되는 문제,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도록 했습니다. 아이들이 반짝이더라고요. 어떤 학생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또 다른 고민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동안 여러분들은 많은 정보에 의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공부시키는 방법, 많은 정보들이 떠돌고 있죠. 과연 근데 그 정보가 아이한테 맞은 정보였을까요? 지금부터 아이와 함께 그런 정보 하나하나를 실험하면서 아이 공부 개성에 맞는 방법을 찾는다면 그렇게 도와준 부모를 아이가 과연 잘 따르지 않을까요? 매력적인 부모가 되지 않을까요? 자, 또 하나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강남 대치동에서 오랫동안 사교육 전문가로 활동을 하면서 정말 처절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학교 수업을 낭비하는 아이가 있었고요. 또 반대로 학교 수업을 철저히 활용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보시면 교실 수업을 낭비하는 경우는 대부분 다 뭘까요? 사교육으로 버티려고 해도 엄청난 고비용 저효율 구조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반대로요, 학교 수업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이 아이의 공부하는 시간을 보니까, 자습 시간을 분석해 보니까 철저하게 뭘까요? 학교 수업을 통해서 얻은 것을 알뜰하게 챙기는 이런 학생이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학습 효율이 대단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이 학교 생활을 낭비할 것인지, 마음에 안 든다고 낭비할 것인지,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정말 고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이를 도우려면 아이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예. 과연 누가 내 아이를 잘 알까요?
부모님들 누구랑 협력해야지만 아이에게 도움이 될까요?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뜨내기처럼 왔다 갔다 하는 학원일까요? 아니면 그래도 최소한 1년 동안 다니면서 아이의 일상생활이 이루어지는 학교 공간, 그 안에 선생님과의 만남일까요? 잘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자녀 공부에 대한 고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정성, 투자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뭘까요? 그것이 빗나갔다. 아이 마음에 정확하게 뭘까요? 가닿지 못하고 빗나갔기 때문이 아닌가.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아이 공부 고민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실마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